자, 한편 어제 부인 김혜경 씨의 고향인 충청도를 찾아서 충청사위를 강조했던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요, 오늘은 이곳의 아들이라면서 고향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순회 경선 일정의 일환으로 이제 대구를 방문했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안동의 태를 먹고 또 대구 경북의 물과 음식을 먹고 자란 사람입니다. 이 지역에 대한 애정도 각별하고 또 지역 국토 균형 발전에 대한 그런 정책들도 함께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자, 대구를 찾아서요, 콘텐츠 업계 관계자를 만나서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 나도 봤다, 울면서 봤다면서 뭐 전폭 지원을 약속한 겁니다. 그런데요, 잠시 후 밤 여덟 시부터는요, 김경수, 김동연 후보와의 첫 토론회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이 시점에 당에서 경선 여론조사 업체를 놓고요, 잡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난 총선 때 비명횡사 또 공정성 논란에 휘말렸던 곳에 후신격인 업체가 선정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일단 당에서는 문제가 없다, 당선관위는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는데 정광진 대변인, 이렇게 가도 될까요?
예. 글쎄, 이재명 전 대표로서는 이번 경선이 워낙 뭐 정해진 결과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리스크를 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여론조사 업체를 선정하는데도 본인에게 유리할 수도 있다라고 판단되는 업체를 선정하지 않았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다른 결과가 나왔잖아요. 이게 뭐 무작위 추첨이라고 얘기하지만 무작위 추첨의 안에 들어가기 위한 네 개 업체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그렇다면 이렇게 의심을 받을 수 있는 여론조사 업체는 탈락시켰어야죠.
예.
그러니까 추첨의 대상이 될 수 없도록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네.
민주당 경선 뭐 오늘 그 티비 토론회가 있다곤 하지만 워낙 이재명 전 대표의 우위가 확고하기 때문에 그렇게 흥행에 성공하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흥행에 성공하지도 못하는데 이런 다른 가십성 기사들로 본인에겐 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행보를 보였다는 측면에서 저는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
예. 어쨌든 당 선관위는 뭐 업체명 가리고 무작위로 선정했다, 절차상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입장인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절차상 문제가 없다고 주장을 하지만 이거는 일단 이재명 대표 전혀 관계없는 문제예요. 선관위가 하는 문제고요.
예.
이재명 대표 여기에 개입할 수도 없어요. 후보로 뛰고 있는데 어떻게 여기에 누구를 해라 마라 이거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민주당 선관위에서 하는 문제니까 선관위가 이건 다시 들여다봐야 되고, 이 업체가 네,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선정했는데 뭐 이름도 바꾸고 막 이랬나 봐요.
예.
근데 이게 사실 그 당시에 총선 당시에는 문제가 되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거 조사하라고까지 지시를 했었어요.
예.
당시의 대표로서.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연관되는 건 이건 연, 연관시키는 건 정말 잘못된 행동이고요.
선관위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이런 논란이 있으면 저는 제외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선관위가 빨리 결정을 해서 이런 논란을 잠식시켜야죠.
예.
비명계에서 문제를 제기하고 예를 들면 다른 후보들이 문제를 제기하는데 이걸 끌고 간다? 나중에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든 이것 때문에 논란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선관위가 빠르게 이 문제 확인해서 정말로 논란이 되고 또는 뭐 다른 후보들이 문제를 삼는다고 하면 업체를 바꾸는 것도 한번 고려해봤다고 생각합니다.
예.